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피터 중국어의 김쌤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과 같이 기초 중국어 문법 방향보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향보어가 뭘까요, 여러분들? 방향보어는 동사 뒤에서 그 동작의 방향을 보충 설명해 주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는 방향보어라 그러죠. 그리고 또 하나 방향보어의 역할은 어, 동사 뒤에서 새로운 뜻, 바로 다른 어떤 뜻을 만들어냅니다. 예를 들면은 想과 起来가 있습니다. 그러면 想起来 무슨 뜻이죠? 바로 기억해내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想과 出来가 합쳐서 想出来 바로 뭐죠? 어떤 아이디어를 생각해내다 뭐 이런 뜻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가시겠습니다, 여러분들. 갑니다. 자, 방향보어 하기 전에 우리의 중국어 기본 어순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어 어순은 이제 많이 해서 여러분들 다 아실 거라고 보십니다. 바로 뭐죠? 주어, 술어, 목적어. 주어는 은는이가, 술어는 다, 목적어는 을를로 번역이 되죠. 자, 이 순서는 바뀔 수 있습니까? 바뀔 수 없죠, 여러분들. 자, 주어, 술어, 목적어. 주어 앞에는 뭐가 오죠? 그렇습니다. 한정어 오죠. 목적어 앞에는 한정어, 술어 앞에는 상황어. 자, 문장 제일 앞에도 역시 상황어 올 수 있죠. 그리고 동사, 형용사 뒤에서 동사, 형용사를 보충하는 보어가 이렇게 술어 뒤에 옵니다. 자, 예를 한번 보실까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今天我的妹妹在家吃完一个面包. 자, 쉽게 가겠습니다. 주어, 妹妹吃面包죠. 어떤 妹妹죠? 그렇습니다. 我的妹妹죠. 어떤 面包죠? 一个面包. 자, 어디서 먹죠? 그렇습니다. 집에서 먹습니다. 언제 먹습니까? 오늘 먹지요. 자, 어떻게 먹었습니까? 다 먹었습니다. 자, 우리말에서 다 먹었다는 거, 빵을 다 먹었다는 뜻도 될 수가 있, 죠. 그렇지만 요, 이 문장에서는 吃完 바로 동작이 끝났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面包를 다 먹은지 안 먹은지는 알 수가 없지만 그 동작, 그 먹는 동작은 끝났다는 건 알 수가 있죠. 예, 좋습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의 방향보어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갑니다. 자, 방향보어란 술어 뒤에 놓여 동작의 방향이나 여러 가지 파생된 의미를 나타내는 것을 우리는 방향보어라 그럽니다. 자, 보실까요? 기본 어순 주어, 술어, 방향보어입니다. 술어 뒤에 방향보어. 술어 뒤에는 보어가 옵니다, 여러분들. 아시고 계시죠? 자, 이 방향보어는 결과보어랑 비슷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뭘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이 술어와 방향보어 사이에는 그 어떤 것도 못 들어옵니다. 결과보어는 아예 못 들어오죠. 결과보어에는 뭐가 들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틀린 문장이거나 다른 형태의 문장이 되겠죠. 그렇지만 이 방향보어 같은 경우도 일반적으로 못 들어옵니다. 그렇지만 어, 복합 방향보어가 있고 목적어가 없을 때 동태조사 了는 이렇게 들어올 수는 있습니다. 예, 그게 조금 다르죠. 그 외에는 결과보어랑 방향보어는 비슷한 구조 형태를 갖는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자, 예를 한번 보실까요? 进来,走上,跑进,上去. 자, 뭐죠? 进来, 들어와라. 走上, 걸어 올라가라. 뭐 걸어 올라가. 뭐 그 정도 되겠죠. 跑进, 뛰어 들어가. 上去, 올라가라. 뭐 그 정도로 번역이 됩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동사 뒤에 来라는 방향을 나타내는 동사를 써서 그 동작의 방향을 나타내 주는 것을 방향보어라고 그럽니다. 자, 계속 보시겠습니다. 방향보어의 부정 형식. 방향보어가 있는 문장은 일반적으로 没로 부정을 합니다. 결과보어랑 비슷하죠? 자, 읽어보시겠습니다. 他不在，还没回来. 그는 없어. 아직 오지 않았어. 계속 보실까요? 我没上楼去. 나는 올라가지 않았어. 계속 보시겠습니다. 他没飞回国去. 그는 귀국하지 않았어. 이렇게 번역이 되죠. 자, 방향보어의 부정은 뭘 쓴다? 没를 쓴다. 자, 결과보어에서도 没를 썼습니다. 그런데 결과보어도 보시면은 不를 쓰는 경우가 있었어요. 언제였었죠? 그렇습니다. 바로 가정이나 조건일 때는 不를 쓸 수가 있었습니다. 방향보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시겠습니다. 가정문이나 조건문의 부정은 不로 한다. 자, 읽어보시겠습니다. 我不做出这道题，我就不回家. 나는 이 문제를 풀어내지 못하면 집에 안 갈 거야. 그렇죠. 이런 식으로 이 문제를 풀지 못한다면 바로 가정이나 조건이 되겠죠. 이럴 때는 집에 안 가겠다. 예, 이럴 때는 역시 결과보어와 비슷하게 不를 쓰시면 되십니다. 계속 보시겠습니다.
방향보어의 종류. 방향보어라는 것은 동사 뒤에서 그 동작의 방향을 보충해 주는 것을 방향보어라고 합니다. 그러면 방향보어가 될 수 있는 품사는 동사입니다. 동사만이 방향보어가 될 수가 있죠. 그런데 그 동사 중에서도 어떤 동사? 바로 방향을 나타내는 동사들이 방향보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실까요? 上,下,进,出,回,过,起,开,来,去 이런 것들이 동사 뒤에서 그 동작의 방향을 보충해 줍니다. 읽어보시겠습니다. 坐下,走进,升起 이런 식이죠. 자, 보시겠습니다. 아, 제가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어 일, 보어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은 단순 방향보어일 때는 아무거나 하나씩만 써주시면 되십니다. 그렇지만 복합 방향보어일 때는 복합, 복합이 뭐죠? 단순은 한 개고 복합은 두 개, 두 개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복합 방향보어일 때는 보어 일이라고 된 게 맨 처음에 오고 그 다음에 보어 이라는 것은 두 번째 방향보어가 된다는 겁니다. 예, 뒤에서 보시겠습니다. 가시겠습니다. 자, 복합 방향보어. 자, 앞에 그것들을 조합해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上来,下来,进来,出来,回来,过来,起来,开来. 그렇죠. 어, 밑에 거는 뭐 한번 읽어보십시오, 여러분들. 자, 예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他已经走下去了. 그는 이미 걸어 내려갔어. 你跑回来. 너 뛰어 돌아와. 너 뛰어와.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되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주어, 他, 술어, 走, 그 다음에 下去는 복합 방향보어, 바로 下는 방향보어 일, 去는 방향보어 이가 됩니다. 자, 계속 볼까요? 방향보어와 목적어의 위치. 보어를 하실 때는 딱 두 가지만 하시면 되세요. 뭘까요? 바로 동태조사 了의 위치, 그리고 목적어의 위치입니다. 이 두 개만 잘 기억하시면 보어를 잘 다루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결과보어일 때는 목적어 위치는 어디였었죠? 무조건 결과보어 뒤였습니다. 자, 방향보어도 기본적으로 목적어의 위치는 방향보어 뒤입니다. 왜 그렇죠? 보어들은 기본적으로 술어 뒤에 오는 게 보어입니다. 그래서 술어, 보어, 목적어 이게 기본 형태죠. 자, 보실까요? 주어, 술어, 단순 방향보어, 일반 목적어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자, 보실까요? 你带回一些东西. 너 약간의 물건을 가지고 가.
계속 보실까요? 老师走出了教室，我走回家了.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주어, 술어, 방향보어, 단순 방향보어 한 개 있으면 단순이고 두 개 있으면 복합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목적어 이렇게 됩니다. 모든 기본적인 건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이렇게 주어, 술어, 방향보어, 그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렇게 뭐죠? 동태조사 위치는 어디에 왔죠? 방향보어와 목적어 사이에 와도 되고 이렇게 문장 끝에 와도 됩니다, 여러분들. 자, 계속 보시겠습니다. 자, 단순 방향보어가 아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来나 去가 단순 방향보어로 오게 되면은 목적어, 이럴 때 목적어는 일반 목적어와 장소 목적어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일반 목적어일 때는 일반 목적어는 이렇게 밑에 보십시오. 술어 방향보어가 있는데 이렇게 일반 목적어는 방향보어 뒤나 아니면 어, 여기 끊겼네요. 이렇게 来去 이래서 주어 일반 목적어 来去 요 사이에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바로 来去가 방향보로 오면은 일반 목적어는 방향보어 뒤나 앞에 모두 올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들. 자, 예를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들? 자, 보십시오. 拿来一本书,拿一本书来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술어, 방향보어, 목적어, 술어, 목적어, 방향보어 이런 식으로 일반 목적어이고 방향보어가 来나 去일 때는 일반 목적어는 来去 바로 방향보어 앞뒤에 모두 올 수 있다. 외우십시오, 여러분들. 복합 방향보어일 때는 복합 방향보어일 때는 일반 목적어는 복합 방향보어 사이나 뒤에 올 수가 있습니다. 자, 방향보어에서 일반 목적어라고 하는 것은 장소 목적어 외에는, 장소사 외에는 모두가 다 일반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방향, 복합 방향보어가 왔을 때 일반 목적어 오면 일반 목적어는 이렇게 주어, 방향보어 일, 방향보어 이 사이에 이렇게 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술어, 방향보어 일, 방향보어 이, 방향보어 이는 이렇게 来나 去가 됩니다. 그리고 일반 목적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보시겠습니다. 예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읽어보실까요? 읽어볼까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我想出一个办法来。我想出来一个办法。他带上一本书去。他带上去一本书。 자, 보시면은 나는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보시면은 주어, 술어, 想出는 복합방향보어죠. 그 다음에 办法 맞죠? 방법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보시면은 어, 想이라는 동사와 出来라는 방향보어, 복합방향보어가 합쳐가지고 뭘 만들어냈죠? 새로운 의미를 만들어냈습니다. 想은 생각하다, 出来는 나오다. 그래서 想出来 이러니까 새로 어떤 새로운 아이디어, 생각들이 떠오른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계속 보시겠습니다. 他带上一本书去. 그는 책 한 권을 가지고 올라갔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一本书를 가지고 上去나 그 사이에 오거나 아니면 上去 뒤에 이렇게 복합 방향 보어 뒤에 이렇게 올 수가 있습니다. 언제 그렇죠? 바로 목적어가 일반 목적어일 때입니다. 그러면 장소 목적어 한번 볼까요? 장소 목적어, 단순 방향보어. 자, 단순 방향보어가 아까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来나 去일 경우에는 목적어는 어디 앞에 와야 되죠? 来去 앞에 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술어, 장소 목적어, 보어. 어떤 보어죠? 보어는 来나 去가 왔을 때만 얘기하는 겁니다. 다른 게 왔을 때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아까 우리 예를 보셨죠? 뭐 走进教室 이렇게 있죠. 그럴 때 뭐 走教室进 이런 표현 없습니다. 走进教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예를 보시면요. 进教室来 이렇게 하셔야 돼요. 进 술어죠. 教室 목적어입니다. 来 방향보어죠. 그래서 이 방향, 아, 이 来는 경성을 읽어야겠죠. 进教室来,进教室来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교실에 들어와라 요 정도로 번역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进来教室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근데 많은 학생들은 进来教室라고 말을 합니다. 어떤 느낌일까요? 进来教室 들어와 교실, 进来进来教室 들어와 교실 요 정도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못 알아듣진 않습니다. 중국 사람 다 알아듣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지만 어색하죠. 进教室来 교실에 들어와라 이런 느낌인데 进来教室 들어와 교실 이 느낌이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우리는 进教室来를 쓰셔야 돼요. 그런데 进来教室가 더 익숙해요. 왜 그렇죠? 그것은 우리 언어의 느낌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공부하실 때 음, 내가 어떤 문장을 만들었어요. 만들었는데 굉장히 중국어 같아요. 그러면은 초기 단계일 때는 그런 느낌이 오신다면 한번 의심해 보십시오. 그것은 우리 모국어가 여러분들에게 그건 외국어야, 그건 외국어야 라고 이렇게 무의식적으로 전해주는 뭔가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 한 번씩 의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가시겠습니다. 자, 복합 방향보일 때 목적어는 복합 방향보어 사이에 온다. 어떤 목적어죠? 바로 장소 목적어입니다. 자, 보실까요? 이렇게 술어, 방향보어 일, 방향보어 이, 그리고 장소 목적어는 무조건 보어 사이에 오셔야 됩니다. 그렇지만 일반 목적어는 어땠죠? 일반 목적어는 보어 사이나 아니면 복합 방향보어 뒤에 이렇게 와도 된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장소 목적어일 때는 무조건 来去 앞에 와야 된다. 그것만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 가겠습니다. 走进办公室去了，跑上楼去，跑回家去，飞回国去 이런 식으로 办公室,楼, 家, 国는 장소죠. 그러다 보니까는 来나去 앞에 온다. 바로 복합 방향보어 사이에 온다. 외우십시오, 여러분들. 이거 외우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 이렇게 방향보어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방향보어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목적어의 위치입니다. 단순 방향보어냐, 복합 방향보어냐, 단순 방향보어가 来가, 来나 去가 왔느냐, 아니면 목적어가 일반 목적어냐, 장소 목적어냐, 요 개념만, 요것만 좀 외워두시면은 방향보어는 정복하실 겁니다. 아, 그리고 다음에 방향보어의 파생의 의미에 대해서 몇 가지 예를 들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끝내겠습니다. 再见.